삼십 층 다시 가자.
제발 오지마! 오지마, 씨발! 물러가라, 이 새끼야! 다 꺼져! 다 꺼져! 하지마! 저 공정하기 위해 진짜로 여러분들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그때 갚았던 거랑 똑같죠? 저 진짜 뒷마크 안 했습니다. 진짜 그것만 알아주세요. 뒷마크 안 했다라는 거.
소연님, 신, 테스트.
아, 아, 여보세요?
<laughs> 왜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세요.
자, 신입. 아이고, 좋은 걸 또. 자, 신입들을 위해 설명 한번 할게요.
근데 꼭 이거 나도 있어야 돼. 나 지금 바빠서 가면 안 돼?
아, 가셔도 돼요, 소연님은.
<laughs>
묘롱 치수 건드려서 채팅창 폭파대됨.
난 뇨롱씨가 그런 사람인 줄 절대 몰랐네.
아이알 리셋이 아니고 서 계속 계시는 건가요?
뇨롱씨가 잘못했는데 뇨롱씨한테 가서 혼내주시죠. 진짜 어이가 없어. 뇨롱씨가 잘못했지. 암, 어딜 치수를 건드려. 건들 게 없어서. 전 항상 치수편.
상대 강소연이 마크 서버 초대 안에만에 하는 거 보니까 서버가 강소연 취향이 아닌가 봐. 강소연은 재밌으면 나 초대 안 하거든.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쌍배님 진짜. 아, 나 쌍배 나 진짜 서운해. 그러면 아니에요.
잘 작동되나?
제발! 쌍배님 요즘 나한테 삐진 거 있어? 요즘 쌍배님 가끔 쌍배님 소식이 들려오면은 뭐 서연님이 뭐 요즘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소식들이 대부분 다 투덜투덜이다? 어, 되게 웃긴다? 나 쌍배님한테 뭐 한 거 없거든? 제발! 아! <laughs> 진짜 또 시작이야.
여긴 치즈 최소 금액이 오천 원인가 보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돈에 쏘지 마세요.
자, 꿀팁 드릴게요, 마군씨.
마군씨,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마군씨 이 서버에서 일 등 하고 싶어?
예, 예. <laughs>
<laughs>
아니 왜 말해. 마군씨 일 등 하고 싶어?
뭐 어떤 게임이든 일 등 하면 좋죠.
들었지? 나는 이 게임 일 등 하기 싫어. 난 저런 사람들이 좋더라. 저런 사람들이 일 등 하는 게 맞지. 아, 그럼 그럼. 아, 왜?
인사를 안 하고 도망가. 나 너한테 나쁜 짓 안 한다고.
뭐?
야, 너 몇 개 남았어?
그거 뭐 알아서 뭐하게.
아, 너가 파놓은 데가 어디가 있나 보구나.
아, 언니 여기 어차피 싹 다 초기화야.
야.
여기 어차피 싹 다 초기화야. 파놓은 데라고는 없어. 나는 치수 여러분들의 새로운 장난감이 생겨서 좋아요. 그 전에는 나랑 모라라님이었거든요. <laughs> 나 이걸 원했어! 이걸 원했어!
아, 너무 좋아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래서 내가 새 얼굴 받자고! 내가 신입 존나 받자고 빌고 또 빌었어.
난 그래도 예전 장난감이 정감 가고 재미있더라.
아, 새로운 거 갖고 놀아 제발 제발.
날치 사천오백 개였는데 건실하게 다 갚고 이글콥도 구제해줬다.
새 장난감 가지고 놀아.
넌 나의 애착 인형이야, 소연아.
어? 잠깐만, 물보다 가벼운 금속이 있어?
여기가 꿀잼이라면서요.
물보다 가벼운 금속이 있어? 잠깐만, 물보다 가벼운 금속이 있어? 물보다 가벼운 금속? 기름?
후처가 좋더라.
아, 금속!
써널류가 좋더라.
기름 액체잖아. 아, 물보다 가벼운 금속이 이 세상에 어딨어? 물보다 가벼운 금속이 뭐야? 아야, 잠깐만!
물 금속은 리튬이야.
아, 이거 퀴즈. <laughs> 저번에 이런 퀴즈 없었잖아. 저번에 이런 퀴즈 없었잖아.
퀴즈 재미있네.
아, 씨발. 태양이 공전하는 행성 모두 몇 개? 몰라, 나 문과야. 세 개? 아, 문과라고. 우주를 내가 가봤어야 알지. 아, 수, 아, 수, 금, 지, 화, 목, 도, 천, 해. 이제 명왕성 없으니까 여덟 개네? 저거고도 공부 다 못했어요. <laughs> 역시 공부는 마크로 해야 제맛.
혹시 부력이란 걸 아시나요?
아, 저희가 어?
아, 깜짝이야!
금속이 물보다 비중이 높은데 당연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연이 혹시 그 입주 선물 뭐 없을까요?
가라앉지 어휴.
<laughs>
뭔 입주 선물, 입주 선물 갖다 드려요? 압류 압류.
저, 저, 저 소연님 구독자예요?
뭐요?
구, 구독자예요, 구독자. 저,
<laughs>
뭐지, 뭐지? 잠깐만, 저 구독.
입주, 입주 선물 드려야지.
즐겁다, 입주 선물.
그럼 입주 선물 좀 대신 전해주세요.
바꿔줘!
아, 죄송해요.
아,
어, 어, 오, 오,
얼음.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 오.
아, 잠깐만.
저 여러분들 부탁입니다.
뭔 애교야.
제발 새 장난감 생겼으니까 저쪽 가서 놀아주세요.
요 치즈.
잠깐만, 케이팝에서 가장 먼저 미국 코첼라 무대에선 걸그룹은 뭐지? 원더걸스인가?
블랙핑크!
블랙핑크.
블랙핑크!
블랙핑크야 원더걸스인 줄!
나 왜 자꾸 여기 오는 거야?
야, 아니야, 후추야, 잠깐만.
나 왜 자꾸 여기 오는
냉,
크크
거야?
냉.
깡소가 리액션
아니, 그래도 나
무슨 일이세요?
확실해서 제일 재미있음.
지금 여기서
냉.
크크크.
초승달 언니 요롱씨 초대했는데 나 이거 이백 개 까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한번 핑크 치즈
예!
음, 음, 음,
해볼까?
이백 개 까줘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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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가 음이야?
리베이트, 리베이트는 저기 폴리꾸님한테 문의하세요.
야야 이거 던져도 안 망가진다. 너도 던져봐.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네. 언니 빚 몇 개야?
나 지금 칠백구십사 개. 왜 웃어?
일단 미안하고 화이팅해! <laughs> 요렇게 팔천 개다.
얼음.
진짜 재미없어. 그만해. 내가 그만하라 했어.
그래, 뚜기.
<laughs>
어떻게 초대를 해도 손으로 돌캐는 애를 초대하니 악마냐.
나 너무 살고 싶었어.
아, 진짜 개.
뭐야? 어째? 템 복구해줘.
마군씨 미안해.
우와.
마군씨 옆에!
와, 여기도.
아! 내가 구해줄게.
우와, 쩐다. 뚜기, 나 그 칼 주면 안 돼?
이 칼 줄 테니까 방제에 나는 오천 원 바지 쓰레기통입니다. 저거.
<laughs> 싫어.
저거 왜 준다니까?
템 복구해주신다고 해서요. 불렀어요.
줄게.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제발 받아줘. 제발 받아줘.
아, 태양의 중심에서 일하는 일을 어떻게 알아?
오천 원을 드려도 되는지 여쭈어 보는 걸 여쭈어 봐도 되나요?
아이고. 뭐야? 오, 뭐예요?
들어와.
그, 그, 아.
새해 복 많이 크크.
오,
가자.
Let's go!
Let's go!
아, 아, 곡괭이, 야, 뭔 곡괭이길래 이렇게 아주.
이게 그 마군씨 거래를 하나 하도록 하지.
예. 아, 어떤 거래요?
만약에 내가 빚을 갚는데 도와준다.
예. 아!
보,
<laughs>
어, 저 서울 구경하고 왔어요.
보,
내가 빚 갚는 걸 도와준다면 이 종결 곡괭이를 난 마군씨에게 물려주겠어.
예. <laughs> 몇, 아니, 궁금한 게 있어요. 몇 개예요?
원래는 십구 층이었거든? 이십오 층 되네. 근데 물어보지 마. 이게 내가 마군씨!
예, 예, 예.
내가 중요한 걸 알려줄게.
예, 예.
여기에서는 중요한 게 있어.
예, 예. 어느 거요?
절대로 다이아를 조금 조금씩 갚지 마.
예.
보.
왜요?
숨겨놓고 몰래 한꺼번에 갚아. 목표 다이아몬드가 떨어져 있으면 그들이 몰려와.
예. <laughs> 어, 너무 무섭다. 야, 이거를 방송에서 숨기는 것도 쉽지 않.
그리고 구의 제곱이 뭐야? 구 일은
요롱이가 여기로 보내래요.
왜 제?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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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십일인가?
어, 엄마 뭐야 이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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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일. 아! 태양의 중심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팔십일이죠?
제발!
어, 태양의 중심에서 일어나는 반응?
폭, 폭발!
뭐 빅뱅, 빅뱅인가?
몰라! 그리고 절대로 시청자가 뭐라고 해도 그냥 네 알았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해. 알았어?
<laughs>
그냥 무조건 채팅 잘 보겠다고 빌어. 그냥 잘못했다 해. 싹싹 빌어 그냥.
제가 네, 제가 잘못했어요.
뭐라고요? 길어서 까먹었어요.
제가 제가 잘 아니, 잘 아니 잘못했다고 하면 용서해 준다고 주는데요?
<laughs> 야, 쟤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애나 괴롭히러 가.
<laughs>
그리고 꿀팁이 있어.
어,
친구 한 명 초대하고 운영자님 부르잖아. 협상을 해.
예.
친구 한 명 초대했으니까 빚 좀 깎아달라 해.
<laughs> 어, 그런 좋은 방법이.
근데 대신에 그 친구랑 <laughs> 혹시 사이가 멀어져도 괜찮은 애들로 좀 그 알지?
<clears throat> 알아서 풀어야죠 뭐. <laughs> 아, 알죠.
얘는 내 인생에서 필요 없다. 그냥 대면 대면하다 하는 애만 초대해. 알았어? 마군씨! No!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진짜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진짜 하시는 일 다 잘 되실 거예요. 진짜 내 생각에 저분은 인성이 바르고 매우 똑똑하며 잘생겼을 것이다 라는, 당신은 많이 못생겼을 것 같아요.
혹.
친구도 없고 얼굴도 못생기고 여자친구도 한 번도 못 사귀어봤을 것 같습니다.
소연아, 그동안 내가 데이즈곤 해달라고 맨날 말해서 짜증났지?
새끼야.
뭐, 뭐 네가 먼저 그랬잖아. 네가.
유유유.
뭐 네가 먼저 그랬잖아. 내 말 틀려?
왜 때리냐?
니미민데 니네 때렸잖아. 니네 때렸으면은 네가 먼저 그랬죠?
너가 먼저 시작했다.
네가 먼저 그랬죠?
얼굴은 못생겼어도 돈은 있단다.
와, 능력 좋네. 야! 와, 감사합니다. 와, 나 다이아 만원에서 이십 개 차감 처음 나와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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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개 다 차감 처음 나와봤어. 오, 진짜 감사합니다. 오, 오, 이게 맞지? 오, 너무 감사합니다. 오, 진짜 감사합니다.
다시 채워줄게. 걱정 마라.
소연아,
왜, 언니?
즉시 복구해.
너 왜 울어?
어?
소연아, 너 돈 얼마 있어?
돈은 왜?
나 돈 좀 빌려주라.
얼마?
너 얼마 있어?
이백만 원.
개부자네?
어, 복구해.
아니, 언니, 빨리 그거 곡괭이 해가지고 있잖아.
소연님 유롱씨가 보낸
어?
어.
선물입니다.
돈을 벌어. 그 다음에 인챈트 존나 해.
아니, 나도 그럴라, 그러고 싶은데 그게 없어.
없어?
돈이 없어서.
잠깐만! 상급 곡괭이 이벤트?
제발 저 주세요. 저! 저!
<laughs> 어, 마음을 착하게 먹었어야지 언니.
아니 나 주라고 나. 어.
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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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백만 원만.
백만 원? 백만 원 빌려주면 나중에 삼십 다이아 주셈.
다이아?
어, 뭐야!
나 저거 나 주라. 나 저거 나 주라.
잠깐만.
아 강소연, 강소연 있잖아요. 강소연 있다고 곡괭이.
어, 나 곡괭이 왜 안 들어와?
저, 저 주세요.
어, 언니 뽑힌 건 뽑힌 거지.
아니 너 있잖아 이미.
있는데 뽑힌 건 뽑힌 거지.
그 팔아라. 나한테 팔아라.
어, 다이아 삼십 개.
어 줄게 줄게 줄게.
어, 알았어? 알았어? 언니 지금 필요해? 아, 여기 지금 다이아 꿀통 찾았는데.
어.
알았어, 갈게. 다이아 뭐 여기 잘 나오는 거 찾았는데 그냥 가줄게.
신노 크크크.
어딘데?
잠깐만. Hi!
뭐야, 소리가.
아! 나한테 오지 마! 자, 이 상급 곡괭이 개비싼 거 알지?
옵션 좀 보게 해주세요.
이거 효율 오에다가 행운 삼이야.
오! 오!
다이아 오십 개 팔게.
삼십 개라며!
나를 그 스폰 장소까지 오게 했잖아. 출장비 들어가.
아니 삼십 개 팔아줘! 삼십 개, 오십 개 너무 비싸요. 삼십 개로 해주세요. 삼십 개로 했잖아요 우리.
언니 근데 오십 개는 진짜 거저야 이거.
오십 개가 없어. 삼십 개는 있는데 다섯 개도 없어.
사십 개.
삼십 개밖에 없다고.
언니 이 서버에 대출 그거 있어.
이거 진짜 개년이. 어?
아쉬운 건 초승달이다.
아니 뭐 그럼 뭐 갈게 언니.
기다려봐. 잠시 생각할 시간을.
언니 나 가야 돼.
잠시 생각할 시간을.
나 바빠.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언니 여기 대출이 있네. 근데 그거 알지? 행운 삼에다가 효율 오인데? 거의 이거 여기다가 돈만 바르면은 언니도 이제 금방 나겠구만. 이거 나 진짜 언니 내가 이거 언니 거저주는 거야. 진짜 거저주는 거야 나 언니야.
기다려봐. 나 대출 받을게. 사십 개 맞지? 사십 개?
어 빨리 나 시간 없어. 나 이거 진짜 빨리 안 주면 나 그냥 간다.
나. 알았어 알았어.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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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언니 먼저 뿌려.
아 이 년 또 먹고 뛰어서 안 줄 것 같지 내가 다.
아, 저, 저, 이, 언니 그 거기 좀 멀어져 봐.
아니 기다려. 어, 어.
서로 트레이드해. 여기다 놓고.
오케이.
사십 개야 언니.
사십 개 맞아. 뿌려. 자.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주세요 빨리! 아 뭐예요?
<laughs>
소연아 받아라잉.
뭐야 왜 열네 개야?
소연아.
아니 진짜 나, <laughs> 나 진짜 다이아 존나 빨리 깨서 졸업하고 싶어서 나 지금 티키타카 할 힘 없어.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로. 아 몰라 나 안 해. 아, 나 안 받아. 그 사이에 내가 그냥 가서 캐는 게 더 이득이야.
소연아, 솔직히 지금까지 할 줄은 몰랐다. 너를 의심한 나를 용서해줄래?
나 진짜 깬다 했어. 그저 수금 행동이 아니라 진짜 깬다 했어. 나 보여준다 했어 진짜.
소연아, 이제 기싸움 안 한다고 했는데 예민하게 왜 그러? 말에 뼈가 있다.
내가 말할 뼈가 있겠나요? 아닌 것 같은데요.
혹시 이거 끝나고 다이아로 협박한 사람들 숙청 타임 가지시는 거 아니시죠?
쉿, 노 코멘트. 당연히 아니죠. 당연히 아니지, 미쳤어? 어쨌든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고 돈 해주신 분들 어떻게 그렇게 내가 쳐낼 수 있어? 있어. 안 그래요?
요치즈, 그럼 갈 때 가더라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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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더블유더블유이 한 거예요.
나 밴당하는 거야?
아니에요. 밴 안 해요. 이렇게 둥글게 얘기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딨어?
옆집 누렁이가 여기 줄에서 드립니다.
아이 요롱씨 내가 두 개나 줬잖아. 인벤 세이브권.
내가 믿을 만한 정보통 통해서 들은 건데 오천 원 번치한 애들 중에 큰 손은 살려두고 한두 번 짤짤이 한 애들은 전부 밴한다더라.
내가 언제 그랬어?
드드드 조심하셈.
드디어 내 진심을 알아주는구나.
믿는다 진짜로.
오!
강소연 파이팅!
예! 완주하자 화이팅! 이번 서버도 완주하는 거야. 도망치지 않고 빚을 다 갚은 강소연이 되는 거야. 이제 어디 가서 마크 서버 유기함부라는 강소연 아니야!
아, 훈훈한 밤 가보자고.
가보자고! 불어 터져라 내 손가락이야! 두렵지 않다! 나 그냥 쥐 죽은 듯이 살게.
어, 너,
아!
<laughs> 여기 소연 언니 있다.
이랬는데 이거 제
아! 아유, 제,
얘들아, 얘들아.
방인가요?
제가 어찌 감히 구레님과 눈을 마주칠 수 있겠습니까? 아유, 구레님이시여. 바라봐 주셔서 영광입니다, 지은아. 눈 깔아 싸웁니다, 지은아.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둥치즈 드가자.
아, 오지마!
내 눈을 바라봐. <laughs> 넌 행복해지고.
요롱이랑 하던 거 마저해!
여긴가 똑똑똑.
아니야!
내 눈을 바라봐. 언니 다 갚았다는 소문이 있네?
여깁니까? 둥도스의 도착지가.
뭘 다 갚아. 그거 진짜 다 헛된 소문이야!
아, 그래?
바라보지 마!
둥그레가 좌표 찍어줌.
<laughs> 아, 바라보지 마? 알았어?
둥치즈.
내가 꺼질게, 내가. 내가 꺼질게.
둥치이즈.
저 꺼졌어요. 저 꺼졌어요. 저 꺼졌잖아요!
둥스토콜 도착지가 여긴가요?
저 꺼졌어요!
둥그레가 시켰어요. 둥치 둥그레가 여기로 가래요.
좋은 말씀 드리러 왔습니다.
이러지마, 이러지마. 우리 좋았어. 우리 방 분위기 좋았다고.
동치즈 삼.
니들이 뭔데 우리 평화를 했죠. 꺼져!
이놈들아 강소방 당도 최대점 찍었는데 물 타러 오냐.
우리 달달했어. 우리 진짜 거의 연애했어. 니들이 뭔데 여기 와서 깽판을 쳐.
영.
꺼져!
원. 히.
우리 우리 연애 초기라 달달했어!
동그래가 시킴. 함. 삼십 층 화이팅.
아.
예. 야.
둥치즈.
아끼야 물러거라 허이. 연애하지마. 아직은 당충전 중이라고.
물러가라 이 녀석들아! 꺼져라!
육수당도 올려라.
좋은 질 혼이라도 오셨으면 얼쑤!
질투나. 진정해 브로.
꺼져! 꺼져 이 양반들아! 오 씨발 십자가! 오 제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렇게 여김을 받으시며 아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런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건실비. 왜 동도 올려?
이 꺼져라 이 악귀들아! 꺼져!
나랑 함께하기로 했잖아.
소연이 지켜! 씨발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삼십 층 곧 화이팅.
야 이 새끼들아!
저 아이디 사이에 둥그레님 아이디가 많이 보이는데요. 소연빵에 넘기기 작업하네.
어
수호해.
물러가라 약귀 녀석들아! 오천원 귀신이야 물러가라!
얘 뒷주머니에 다이아 훔쳐놨어요.
아, 아니야 제발 꺼져.
내려갈까요?
동그래가 날 시선으로 죽였어!
동그래씨가 보내셨습니다. 근데 저 구독까지 했어요.
하지마.
삼십 층 다시 가자.
제발 하지마!
나 삼십 층이야 언니. 다시 건실하게 가죠.
아, 물러가라 약귀야 물러가라!
도지사님 지켜. 오예 축제다.
<laughs> 이 마을에 귀신 있어.
축제다. 강소 지켜 유유유.
오지마 오지마 씨발!
더는 안 된다.
오지마! 꺼져! 물러가라 이 잡기야! 꺼져! 다 꺼져! 하지마! 구태하겠다
여러분 여기가 혹시 예루살렘인가요?
오지마!
공방전이 도대체 몇 차까지 이어지는지 십자군전쟁보다 더하네.
얘들아, 우리 다시 달달한 거 하자. 잘했어, 잘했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괜찮아, 이겼어. 괜찮아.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이분 좀 있으면 졸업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다들 고맙습니다. 아, 너무 고마워요. 진짜 다 꺼져.
너덜너덜하지만 힘냈어.
고마워. 내가 알아서 할게. 테마 내가 알아서 할게.
피피방어권은 없음. 귀신 날라오는 거 무섭네요.
아, 진짜 존나 무서워. 그냥 눈에 띄면은 뒤지는 거야. 가자! 집 가자!
강소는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제 가봐라. 빨리 나가자. 어 이제 진짜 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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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다시 고고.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나 졸업! 졸업이라고! 아, 이거 뭘 아니 아니야. 저 졸업이라고요.
야이.
빨리 띄워주세요. 아!
못 가. 가지마.
진짜 감사합니다. 아, 빨리 뭐해요?
가지마.
감사합니다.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그래요. 하나 사서 내 바보야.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나 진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했다 크크. 청자들한테 고맙다고 절해 크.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집에 가고 싶었어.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
언니 너무 축하해. 역시 울언니 믿고 있었어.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흐흐흐흐흐.
이, 고마워요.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다 우리 강소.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나 진짜 당분간 마인크래프트 꼴도 보기 싫어 진짜.
진짜 울어.
아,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감사합니다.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스테이크 너무 하기 싫었어. 아, 진짜 스테이크 너무 하기 싫어.
시청자 여러분, 나 강소연인데 너무 감사해서 개토워크 켜낭 내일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거 아니, 나 진짜 개토하기 존나 싫어. 더 나와 진짜.
설날 동안 재미있었다.
감사합니다.
소연아 수고 많았어.
벌리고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니, 축하해요, 소연님! 아니,
<laughs> 헤블리씨, 이 곡괭이는 일
버퍼,
한 시간 남았다는 게 맞네.
대부터 내려오던 저주의 곡괭이에요.
크크.
거주요?
이거를 받는 순간 무조건 다이아몬드 목표 개수대로 다 돌고 가야 되는 게 룰입니다.
네.
나 좀 줘!
네.
남은 거!
그럼요. 일단 해, 해로, 헤블리씨 이쪽으로. 자, 이 권능의 곡괭이를 당신께 드리겠습니다.
네. 카, 미쳤다!
당신도 꼭.
와, 와, 진짜 완전 다 있잖아.
예, 예, 예.
수술까지 있어요?
자, 요롱씨!
네!
요롱씨한텐 줄 게 많아. 이거 겉날개.
곡괭이의 역사 일 대 승바 이 대 세담 삼 대 강소 사
와!
그리고 셜커.
대 헤블린.
와!
셜커가 뭐야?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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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뚜기 사랑해요 강둥이. 나는 뚜기 왜 사랑 우유 빛깔 강둥이 만세 만세. 자갈 꺼져, 철원석 꺼져, 다 꺼져, 청금석 꺼져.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예!
열심히 캐고 저 꼭 탈출할게요.
음, 음. 아니, 요롱씨!
졸업할게요.
요롱씨!
네.
이거 꼭 물어봐 달래. 서버 연장할 거야?
나대는 자식 있으면 내가 바로 연장한다.
어, 요롱씨!
네.
이 서버에 움직이는 핵폭탄은 당신이야.
어.
요롱씨, 까불는 애 있으면 눈 마주쳐. 알겠지? 그게 당신의 이 서버 권능이야.
오케이. 어.
대신에 이 강한 권능, 그거 알지, 요롱씨?
뭐야, 뭐야?
강한 힘에는 강한 책임이 따라. 그 다이아 꼭 다 갖고 가야 돼, 알았어? <laughs> 안 그럼 당신 영원히 날아가.
알았어.
예.
알았어. 고마워.
예!
가지마. 둘기 놔두고 가지마. 이건 또 뭐야?
잘 있어라, 이 거지 같은 서버야!
요시 철광석 무시하는 거 보니 탈출 답이 일.
아, 여러분들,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멀리서 희극을 바라보겠습니다. <laughs> Fuck you!
나도 오늘 들어왔는데?
<laughs>
얘들아?
히히 투포 발사.
사랑 내가 그를 좋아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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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를 좋아해.
야! 멀리서 보니까 존나 이극이야!
스물네 개 감사 감사합니다.
개 재밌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
<laughs>
재생 포션 고마워.
아, 나도 누워서 이거나 존나 제껴야지. 아, 진짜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존나 존나 감사합니다. 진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충성을 맹세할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제야 오만 원을 받고 좋아할 수 있어. 오천 원이 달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